오늘 6장은 전도자가 이제 자신이 해왔던 이야기의 중간 결론을 한번 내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앞선 내용에서 인생에게 모든 허무한 것들이 무엇인지를 쭉 나열을 하고 그것 가운데서 전도자가 진짜로 하고 싶은 이야기가 무엇인지 오늘 이제 한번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보시면 부유함과 장수함과 자녀들이 많은 이 일들이 우리 인생들에게 아주 헛된 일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그 뒤에 이제 진짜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정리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큰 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전도자가 오늘 보면 불행한 일이 있다, 헛되어 악한 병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2절에 보면 그것이 재물이고 부요고 존귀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3절에는 100명의 자녀들을 낳고 장수하고 또 6절에는 2000년 동안을 살아도 그것이 헛되고 악한 병이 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8절에도 보면 지혜자든지 우매자든지 혹 지혜자가 사람들 앞에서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 또한 인생들에게는 헛되다라는 이야기를 하지요. 그게 왜냐니까 어제도 우리가 이야기를 했듯이 7절에 보면 우리 사람들이 고생하고 수고하는 것들이요, 다 자기의 입을 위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이 땅 가운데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목적이고, 중요한 것은 그 자신의 욕망과 욕구를 채울 수 없는 것이라는 거죠. 그게 얼마나 우리 인생에 허무한 일이냐 잘 보라라고 말합니다. 행복함과 만족이 없다라고 이제 전도자가 이야기를 해요. 3절에도 그렇게 돼 있죠. 6절에도 그렇게 돼 있어요. 아무리 사람이 부유하고 장수하고 자식이 많아도 만약에 그것이 자기의 입만을 위한 삶이라면요, 거기에 절대 채워지는 만족이 없다. 행복이 무엇인지, 이 땅 가운데 인생이 살아가면서 정말로 맛볼 수 있는 근본적인 인간 존재의 만족과 행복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요, 재물이 많고 부요하고 존귀가 있고 100명의 자녀, 장수 이렇게 이런 삶을 보면 여러분 다 가진 것처럼 멋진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전도자는요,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자신의 욕망과 갈망에 행복함과 만족함이 없는 인생은 낙태된 자보다 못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정말로 좀 놀라운 이야기 아닙니까? 낙태된 자에 대한 이야기를 4절, 3절, 4절, 5절 길게 해요. 얼마나 참 고통스럽고 아픈 존재입니까? 낙태된 자면. 그런데 오히려 그 낙태된 자가 더 평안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만큼 이 땅 가운데 인생이 살아가는데요, 자신의 욕망과 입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비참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죠. 왜냐니까요, 야고보 사도가 그에 대한 해석을 우리에게 잘 해준 부분이 있어요. 야고보 사도는 예루살렘 지역에서 목회를 했던 목사님이시잖아요. 사도행전을 보면 성도가 수만에 이른다라고 했어요. 그 목회자 목사님이 이제 성도들도 마찬가지고 인생들을 쭉 이렇게 목회하시면서 돌아보고 본인이 하나님 앞에 깨달은 내용들이 있었잖아요. 그것을 편지하는 야고보 편지를 보면요, 야고보서에 이렇게 돼 있어요. 사람들을 이렇게 지켜보니까 전부 다 자기 욕심에 끌려서 미혹이 된대요. 그래서 그 욕심이 잉태해가지고 죄를 낳게 되고요, 죄가 장성해가지고 사망을 낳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보니까 채워지지 않는 욕구를 가지고 있는 이 인생이 만족함이 없으면 낙태된 자보다 더 비참하다라고 말할 만하다라는 것이지요. 또 야고보 사도가 이렇게 말을 해요. 사람들을 보니까 자꾸 싸우는 거예요. 겉으로든지 그 속으로든지 자꾸 다른 사람과 싸우고 자꾸 분쟁이 일어나고 혼란이 일어나는 것을 본 거죠. 왜냐하니까 이걸 지켜봤어요. 이렇게 표현을 해요. 욕심을 내도 얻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을 죽인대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또 다른 사람이 이룬 업적을 항상 사람은 시기를 한대요. 그래서 그 시기를 하는데 자신은 그것을 능히 채우지 못하기 때문에 다투고 싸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한 인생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일평생 어제도 분노가 있다라고 말을 하잖아요. 일평생 어두움의 음식을 먹어야 된다라고 말한 게요, 너무나 정확해요. 자기 안에 있는 욕심, 자기 안에 있는 이 결핍이 채워지지 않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을 보니까 그 기준에 따라서 내 것이 채워지지 않으니까 시기가 일어나는 거죠. 그것 때문에 전부 다 싸우고 일평생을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니까 야, 이게 낙태된 자가 오히려 더 낫겠다, 평안하구나 라는 이야기를 할 정도이지요. 오늘 본문도 그 이야기예요. 재물이 많고 부요하고 자녀가 100명이나 되고 장수하여서 2000년을 살면 뭐 하냐는 거예요. 왜냐니까 자기가 이 묻히지를 못하는 거예요. 장사가 되지 못하는 거죠. 안장되지 못한다라고 3절에 이야기하잖아요. 그거예요. 오래 살았고 자식이 많고 재물이 많으니까 이 자식들이 결국은 아버지 돌아가셔도 그 자기 재물 나눈 것 때문에 싸우느니라고 아버지의 장래를 생각지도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과연 낙태된 자가 더 나을 수 있겠구나 라고 고백할 만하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디모데전서 6장 6절에 보면 우리에게 이렇게 말을 해요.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요, 성도가 경건에 큰 이익이 된다라는 말을 해요. 다시 말하면 이 자족하는 것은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거예요. 자족함이 있다라는 것은요, 자기가 하나님 안에서 지금 머물고 있다라는 가장 큰 신앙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자족함이 있는 사람은 그만큼 하나님과의 거리가 가깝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이 자족함의 선물을 오늘 하나님께 받았으면 참 좋겠어요. 그래서 낙태된 자의 인생, 그 인생보다 참으로 이 땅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주신 의미와 진짜 우리의 가치를 좀 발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하나님 믿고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 하는 거 기쁨이 있으신가요? 어떠세요? 행복함이 있으신가요?
저는 우리 선한청지기 성도들, 저도 마찬가지고 하나님 안에서 신앙생활 하면서 예수님을 알고 일평생 신앙생활 하면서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하나님 안에서 만족하고 예수의 십자가를 따라가는 것이 얼마나 기쁨인지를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맛보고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나로 하여금 이 험난한 삶을 살게 하신 것이 참 이러한 만족과 행복이구나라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신앙생활 지금 하고 계시는 가운데 행복함과 만족함이 없으시잖아요. 그렇다면 우리 함께 고민했으면 좋겠어요. 뭐가 문제일까? 왜 나는 하나님을 믿고 그 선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신뢰하고 믿는다라고 말하는데 왜 내 인생에는 만족함이 없고 행복함이 없을까? 그것들을 저도 항상 고민하거든요. 여러분도 그것을 고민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무엇이 원인인가? 내가 신앙생활 하면서 나를 이처럼 만족 없이 행복 없이 하게 하는 것들이 있다면 어떤 값을 치르고라도 우리가 그 문제들을 빨리 하나님 앞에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예수님 믿고 만족 안에서 행복하게 오늘 하루를 저와 여러분이 보냈으면 참 좋겠어요. 이 자족함은요, 이제 어디서 오냐면 전도자가 그 이야기를 이제 중간에 정리를 하는 거예요. 10절에서부터 그 이야기가 나와요. 하나님을 우리가 바로 알고 그 하나님을 신뢰할 때만이 인간은 행복해요. 만족과 자족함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10절을 한번 보세요. 이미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오래 전부터 그의 이름이 이미 불린 바 되었으며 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름이 불린 바 됐다라고 말하잖아요. 이미 오래전부터 그랬대요. 그러니까 이거는요, 하나님의 창조 때로 우리가 이미 거슬러 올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우리가 기억하는 거예요. 이름이 불린 바 되었다라고 말하잖아요.
이름이 불린 바 된 것은요, 본질이 이미 하나님 앞에 결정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름을 붙인다라는 것은 그 사람의 본질이잖아요. 그 사람의 그 존재의 그 물질의 그 사건의 그 일들의 딱 그 본질이에요, 이름은. 그래서 근본적인 존재의 형태이고 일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땅에 있는 모든 일들과 모든 존재의 이름이 이미 불린 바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요, 그것이 어떻게 일하게 되고 어떻게 진행되고 어떤 존재이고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다 결정을 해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이미 그 근본과 본질이 하나님에 의해서 정해졌어요. 10절 후반부에 보면 사람 또한 뭐라고 돼 있지요? 이미 안바 되었나니 라고 돼 있잖아요. 사람 또한 이미 어떠한 본질이고 어떠한 존재로 이 일이 진행되고 어떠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하나님 앞에 이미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하나님이 결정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려 가시는 일들에는요, 변화가 없어요. 그 정해진 본질 그대로 일들이 반드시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요, 그 일들은 단순히 새롭게 무엇인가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반복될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인생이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었지만 타락한 존재로서 이 이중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게 이제 타락한 이후에 우리 인생에게 정해진 본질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진짜 본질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를 회복시키기 전까지는요, 우리 인생에게는요, 이 두 가지가 본질이에요. 그건 또 본질이 있잖아요. 전도서 1장부터 6장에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돈이라는 것, 우리의 지식이라는 것도요, 어떻게 결과물을 얻게 되는지 그 본질이 딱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 우리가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 인생이요, 타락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서 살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로 돈을 쫓아가면 낙태된 자보다 못한 인생이 된다라는 것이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자가 말하는 것은요, 우리가 아무리 애를 쓰고 아무리 고생을 하고 아무리 지식과 아무리 많은 돈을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께서 이러이러하게 이미 이름을 붙여놓은 일들에 대해서는 그것이 그대로 진행될 것이니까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이 이미 알려주신 이 계시들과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신 내용들과 그 본질의 일들을 순종하며 하루하루 걸어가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싶은 것이죠. 그래서 10절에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자기보다 강한 자와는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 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모든 일들의 본질과 근원의 다스림을 딱 주셨으니까 우리 인생이 그런 하나님과 싸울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왜 이 일을 이렇게 하십니까? 하나님, 이 일은 이렇게 해야 하지 않습니까? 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11절을 또 보십시오. 그런데 사람은 그 하나님 앞에서 계속해서 하는 일이 있어요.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나니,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것들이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랴라고 말해요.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이 본질들이 있잖아요. 근데 사람은 자신이 가진 지식과 자신이 가진 것들로 그것들을 바꿔보려고 많은 일들을 하는 거예요. 많은 말들을 만들어내는 것이지요. 이론들도 만들고 책들도 많이 쓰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게 인간이 진짜로 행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많은 책들 이론들, 잘 되는 인생이 어떤 것인지 많은 책들 이론들, 인생들이 참 많이 애를 쓰고 수고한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 어떤 것도 우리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그 길들과 본질들 안에서는요, 바뀌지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요, 아무리 애를 써도 그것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우리 인생이 정말로 그 안에서 만족하고 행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요, 그 하나님의 창조하심과 하나님의 다스리심, 그것 안에서 순종하며 하루하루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는 데에 있다라는 거죠. 주일날도 우리가 이야기를 나누었듯이 우리 하나님은 사랑으로 인생들을 다스리셔요. 우리 성도들도 그렇고 이 땅을 다스릴 때 도덕적으로 하나님은 다스리셔요. 그분은 선하신 목적을 가지고 다스리셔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그런 하나님을 신뢰할 때 정말로 그 안에서 안식과 행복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해 아래는 새 것이 없잖아요. 새 것이 없어요. 하나님이 딱 우리에게 그 본질적인 일들과 진행되는 것들, 그 핵심을 이렇게 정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요, 새로운 것은 딱 한 가지 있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인생들을 이제 창조된 본 목적으로 돌려주신 거잖아요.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고 우리에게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셨어요. 우리가 이제는요, 이 땅 가운데 아무런 새로운 것도 발견할 수 없지만 유일하게 이 새로운 노래를 부를 수 있게 해주신 것이요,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 인생이요, 정말로 기쁨과 행복으로 부를 수 있는 새 노래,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밖에 없어요. 우리에게요, 여러분, 해 아래 행복과 기쁨과 즐거움, 새 것, 이거 없어요. 예수를 생각하고 그분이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시고 그분이 이 땅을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시키고 가고 있다라는 그 사실에서 우리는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거기에서 만족과 기쁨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는요, 우리에게 새 노래를 주셨다라고 표현을 해요. 이 땅에 존재하는 인생과 삶 가운데는요, 그냥 새 것이 없이 계속 반복되잖아요. 그렇죠. 오직 우리에게 새로운 행복과 노래를 주신 것은요, 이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전도자가 말하고 싶은 것은 그거예요. 인간이 무능하고 한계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 인생들에게 그러니 너는 허무함과 무기력에 빠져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반대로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들에게요, 그래, 인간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허탈하고 절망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 아래에서 살아가는 인생이 무엇이 새로운 것이 있겠습니까? 무엇이 우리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있겠습니까? 오히려 이 인생은 허탈하게 되는 것이 당연하니까 너희가 그것을 인정해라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것을 대신에 인정하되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우리가 얼마나 먼지와 같은지 우리의 체질을 하나님께서 아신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너희가 그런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붙잡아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전도서의 이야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꼭 붙잡아라. 그것이 우리에게 새로운 노래를 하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요, 자신이 쓴 고린도후서 6장 10절에 이처럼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새로운 노래를 불러요. 행복과 만족의 노래를 하나님 앞에 불러요. 뭐라고 부르냐면요, 이래요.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모든 사람을 부요하게 만들고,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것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것 같구나 라고 사도 바울이요, 그런 노래를 했어요. 그게 여러분 우리 성도의 삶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굳건하게 붙잡을 때 성도에게는요, 만족함이 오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다스림을 인정하고 신뢰할 때 우리 성도에게는요, 노래가 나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보다도 더 멀리 보셔요. 우리보다도 더 높이, 더 정확히 보실 수 있는 눈이 있으신 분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보다도 더 정교한 손을 가지고 계셔요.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보다도 더 굳건한 다리를 가지고 계셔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약속과 계시의 말씀들이 여기 이렇게 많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신뢰하고 오늘 하루를 순종하는 삶으로 걸어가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우리 하루하루가 이렇게 순종이 쌓이면요, 어느 순간 우리가 보게 될 거예요. 아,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이런 것이구나. 아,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이렇게 이루어지는구나 라는 것을 어느 순간 우리가 보게 될 거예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도요, 하박국 선지자가 노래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만족과 행복의 노래를 부르게 될 거예요. 무화과 나무 잎이 없고 포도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의 소출이 없고 내가 외양간에 소가 없고 우리의 양떼가 염소떼가 아무것도 없어도 나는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 영광스러운 아름다우신 영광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 인생이 기뻐한다. 나는 그것이면 족하다라고 노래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오늘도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 이 땅 가운데 새 것이 없고 하나님께서 모든 본질들을 정하셨다라는 것, 우리의 인생들도 정하셨다라는 것, 우리가 그것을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에 우리의 만족과 새 노래가 있다라는 것, 우리가 오늘도 그것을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사도 바울이 그리고 하박국 선지자가 노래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즐거움과 만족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오늘 우리 선한 청지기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